아니 누룽지 정도면 양반이지. 입에 뭐 민초 집어넣는 것도 아니고 파인애플 피자 집어넣는 것도 아니고 누룽지면 양반이죠. 음. 누룽지는 호불호가 갈리지 않아요. 심지어 저희 사장님도 누룽지 좋아한다고 하셨다고요. 그냥 먹을 수 있어. 아니 솔직히 파인애플 피자는 먹을만한데 민초는 진짜 좀 아니야. 아니 근데 윤희 선배 누룽지 먹어봤어요? 아니 먹어본 게 신기한데? 내가 어떻게 먹어봤지? 그러면 윤희 선배가 나 민초 먹인다고 했으니까 나는 윤희 선배한테 누룽지 끓여가야겠다. 어 누룽지 끓여, 끓여가가지고 이제 한번 봐라. 아 윤희, 윤희 주인님, 아 <laughs> 좋은데? 아 근데 나 진짜 민초 못 먹겠어. 누룽지는 진짜 아 맛있는 건데. 내가 맛있는 걸 주는 건데 민초는 그냥 고문이잖아요. 윤희 선배는 누룽지를 먹을 수라도 있지 저는 민초를 먹지도 못한다고요. 치약을 어떻게 짜먹어요? 여러분들은 어? 민초 먹고 싶으면 치약 입에다 물고 이렇게 짜먹어요? 아니잖아요.